안녕하세요. 여기는 충청남도 태안군 남면 신온리에 왔습니다. 이 길을 따라 들어왔고요. 그리고 지금 바라보이는 이 집입니다. 네, 주차는 여기다 대도 되고 저 앞쪽에다 대도 됩니다. 네, 여기 토지 면적이요 245.93평이고요. 건물 면적이 50.9평입니다. 이렇게 텃밭 같은 게 이렇게 있고요. 신온리 96번지가요 지목이 되고 99.82평이고요. 그 다음에 도로가 24.2평이 있습니다. 저 앞쪽에 도로로 좀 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온리 96-4가요 답입니다. 그것도 저쪽 앞쪽에 있는데요. 그게 121.91평입니다. 여기 지금 1층이요 30.49평이고요. 사용승인이 2020년 6월입니다. 그리고 2층이 있습니다. 12.41평이고요. 그리고 방향이요. 이 집은 도로를 보고 있습니다. 서향입니다. 그리고 1층 창고가 있습니다. 2.27평, 1층 보일러실 0.45평, 1층 태양광 시설이 5.32평이 있습니다. 네, 이 집의 남쪽 지상에 태양광 시설이 이렇게 있고요. 지상에 소재한 2층 건물로 1층 북쪽을 제외하고 나머지 부분에 목재 데크가 시공되어 있으며 서쪽부의 건물 외벽과 이어진 보일러 시설이 있고 북동쪽의 건물 외벽과 이어진 창고도 있습니다. 이렇게도 들어갈 수 있고요. 이렇게 데크 나무 계단을 밟고 앞쪽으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나무 계단을 밟고 안으로 들어가고요. 데크가 이렇게 있고요. 태양광 시설이 저쪽에 있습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답인 부분이 도로로 조금 나가 있습니다. 이 위치 및 주의 환경은요, 충청남도 태안군 남면 신온리 소재 마금포 해수욕장 북동쪽 인근에 위치합니다. 아, 저기가 마금포 해수욕장이군요. 그리고 주위는 해수욕장, 펜션 및 캠핑장, 단독주택, 전, 답, 농경지, 자연림 등이 혼재하는 지역이고요. 자연림 등이 혼재하는 해안 농경지대입니다. 교통상황은 뭐 보통이고요. 형태 및 이용 상태는 사다리형의 평지로서 현황 단독주택 근부지로 이용 중이고요. 도로 상태는요, 서측으로 폭 10m 내외의 아스콘 포장도로를 이용 중입니다. 또 현황 도로도 이용 중이고요. 그리고 토지 이용 계획은요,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마금포 해변이라고 하네요. 집 바로 앞에 이렇게 해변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솔밭이 쭉 있으면서 해변이 있습니다. 집 앞으로.
네, 이 집 땅은요, 요렇게 모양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 동네는 자세히 보시면 여기가 마금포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주변이 캠핑장, 펜션, 민박 이런 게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단독주택 실거래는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 집은 여기가 있고요. 해수욕장은 요렇게 있습니다. 서산시청이 여기 있고요. 내려오다 보면 부석면이 있습니다. 마금포 해수욕장은 여기 있고요. 왼쪽으로는 태안 해안국립공원이 있습니다. 위로 쭉쭉 올라가면 태안군청이 있습니다.